5, 4, 3, 2, 1.
Go 하시죠.
Guards, attention! We have visitors!
영웅심 셋, 둘, 하나. 영웅심. 다음 네모로 가면서 쫄도 함께 잡는 겁니다. 네모로 가면서 쫄도 함께 잡는 겁니다. 김복실 영웅심 올렸나요 혹시? 오케이, 알겠어요. 굽는 토템 잘 봐주시고, 자, 슬슬 뒤에만 딱 보세요. 카리브디스만 보고 밀리는 그쪽에 남으셔서 피 관리 잘 하시면서 75% 미만으로 절대 빼지 않고 포자 날개 잡으면서 불타는 토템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캐스터는 뒤에서 카리브디스 잡겠습니다. 흥분은 그냥 흐르게 놔둘게요. 삐뿌님 저거 heal 들어야 됩니다. 오케이. 드레님 방금 치유의 기원 완전 nice. 다음. 자, 이제 스커트님 이제 변신하셔서 deal해주시면 되고요. 무적 nice. 굽는 토템.
네, 스무스하네요.